나 삐부 개인곡 삐부 개인곡 만들었어.
우리 모두 선행일을 잊지 말자.
시작할게.
어?
어.
응?
삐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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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삐부 삐부
설마
아.
삐부.
보피보피비야? <laughs>
저 디코 나가서 혼자 일단 낚시를 해볼게요.
아 왜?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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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
부끄러움은 누구의 몫인가?
아!
빨리 빨리 레트님도 짜줘.
저,
아, 레트 어렵다,
코레트?
아,
아, 아니, 아니,
근데.
아
아니요.
레트님 어려네.
저 길, 길드원 분들이나 잘 챙겨주세요.
<laughs>
저는
나 레트님 하니까 그거 생각나.
뭐?
코코코코코코코코.
입!
저,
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.
저 단체로 약 먹었나요, 여기 길드?
내 채팅창에 코코코 거짓말 거짓말 말자. 이거 뭐야?
이 뭐야 그게?
어?
<laughs> 이거 몰라?
이거 몰라.
그게 뭐야?
와, 레전드 이걸 모른다고?
그게 뭔 말이야? 이건 뭔 말이야?
레전드 뭐야?
코지마 안마의자 씨에프송 아니?
어, 이거 씨엠송이잖아.
처음 들어봐.
아,
코레트님이랑 마마 콜라보.
어.
코지마 코지마 마마
마마마마마마마 거짓말 마마마마마마마마
코지마 코지마 마마마마마마마.
알로.
아 씨발 내 채팅창에서 오필승 코렛트.
오 필승 코렛트 헤이 오 필승 코렛트 헤이.
어, 필승 코레트. 노래가 몇 곡이야?
야, 그냥 코만 나오는데, 야, 레트 부럽다.
어, 그니까. 나갔다고?
여러분들 마크에 집중해주세요.
마크에 집중한 건데.
집중해 집중해.
우리 길드원 받으려고 노력한 건데.
레트가 원하는 응원송 말해봐.
아, 노란다고 원성을 진짜.
역시 길드원 걱정은 코레트.
뭔데 왜 웃어?
아, 레트, 아 이거 말하면 레트님 또 나갈 것 같은데. 아, 아 디코방에 써줄게.
오케이 오케이.
우리 합창 합창하자 합창하자.
하나 둘 셋.
Let it go,
레디.
레리코 레리코.
let it go.
<laughs> 어디 갔어?
아, 어 너무 짜쳐. 어,
나랑 코 사람 만들래.
<laughs> 춘향님.
코 코 코 코 코 나랑 코 사람 만들래.
어?
지금 레트가 사람이 아니라는 뜻이니? <laughs> 진짜 무서운 건 들어오지 않았는데도
<laughs>
Time to go to bed.
코 코 코 코 코 코 고운
Time to
코코코코코코.
피부가 무너진다고요.
time to go to 레트. 어, 어.
코조사마.
거쳤나마.
코조사마.
<laughs> 레트 또 나갔다.
어때? 코조사마. 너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거야?
안 한다며, 안 한다며.
스님 집에서 낚시 중.
춘향님 돌아버린 거예요?
어, 너 음정 아는구나.
<laughs> 이게 음정을 아는 거야?
고조사마 돌아버린 거예요?
<laughs> 아니 이게
아, 너 음정 안 해. <laughs>
내 채팅창에 와 코렛트 응원곡은 받아놓고 입 닫네. <laughs>
<laughs>
안 된다고 누가 달라 그랬냐고.
초배만.
어? 코렛트님 응원가 생김?
아 그만 언급하세요 다주님 그만.
너 어디까지 들었어?
나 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 귀 코코코코코코
아
아.
코레트?
그러면은 뒤에 다 못 들었네.
뭐야?
네.
말해줘 말해줘 제발.
근데 그거 다른 유저분들한테 코조사마
우리 신입 길드원.
아, 아직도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거예요?
아직도 아직도 마인크래프트 하는 거예요? It's time to 코렛트. <laughs>
야 지렸다. 아 그거 못 이기겠는데?
그거랑 레리코 레리코
Let it go.
레디코.
나랑 코 사람 만들래.
어? 야 고운 피부 코운 피부 피부랑 코, 콜라보 가능하네. 고운 피부 피부 다
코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.
홈 피부.
무너진다고요.
레트 너무 아이디어가 많아. 무궁무진해.
맞아.
그러게 코만 들어가면 되잖아. 띵띵띵 Good morning 코모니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모닝 빠빠빠빠빠빠빠
코, 코모니. <laughs> 빠빠빠빠빠 코모니.
오, 오.
어, 다시
코모니.
끝났나요?
불러온다.
오셨다, 오셨다.
빠빠빠빠.
네.
코리플데이
It's 코플데이.
이쪽 코리풀.
코모니.
풀데이. 약간 발라드도 하나 만들고 싶다. 너의 눈, 코, 레트 잘 자요 코날 잘 자요 코.
찍나요? 코. <laughs>
이제 여기에다가 선생님 오면은 이게 한 쓰리 배럭 포 배럭 돌아간다는 거지?
당연하지.
주제곡이.
선행이가 제일 많이 해, 선행이가.
네.
보고 싶다. 못하는 게 뭐야?
그냥 가능한 게 아니라 그냥 다 갖다 끼워 맞추는 거잖아요. 그냥, 그냥 멀쩡한 노래에 코 그냥 붙이는
걸, hey you girl.
유코걸.
거잖아요.
고민 고민하지 마.
고민 고민하지 마. 코. 코, 유코걸. 아, 여러분 아이디어 그만 주시라고요.
어 코니, 어
아,
어, 고민.
코니. 너무 보고 싶어.
그냥 막 갖다 붙이지.
그냥 아무 맥락도 없고 <laughs> 이제 비슷하지도 않아. 근데 그냥 코를 넣는 거야. 어디야?
마취된 것 같아 손 놓고.
아싸 거랑나비. <laughs> 한 마리가 고요일 밤에 바로 코밤에
아,
그치? 제 오 발음만 들어가면 다 그냥 코 붙여버리네 이 자식들.
슬퍼하지 마, 코코코.
어, 코레트님.
코코코.
혼자가 아니야, 코코코.
코코가 와
뭐야?
레트 거, 레트 거.
코로로다.
네.
노는 게 코 좋아.
맞아. 말해 진짜 부럽다.
안 웃긴데 억지 웃음 니, 니은 니은요.
진짜 재능 뭐임? 닉네임으로도 웃기네.
진짜.
그냥 가만히 숨만 쉬고 있어도 웃기네.
와, 부럽다, 저 재능.
코, 코, 지야, 코.
<laughs> 밥 먹는데 제발. 제발 밥을 막 먹게 해줘.
아, 나 진짜 웃겨.
나 저 질문이 하나 있는데 음, 다른 분들도 그 노래 만들 때 이 정도로 막 열 곡 이상이
코.
아,
나왔나요?
에 그때는
님이 처음이에요. 근데 레드만 지금 열 곡 넘어.
아 진짜 부러워.
마마도 두 개인가 세 개인데 쟤는 열 개가 넘네.
아 진짜 개부러워 진짜.
<laughs> 코코코코 오빠 너무 봐.
맞다.
아니,
아니 근데 너무 억까야.
이거 이거 개웃긴데?
아 진짜 어코!
아, 다, 다주님, 다주님 한두 곡 말고는 다 억까였어요 어차피.
네.
<laughs> 어.
아 진짜 이 노래 진짜 억까임.
코코코코 파노파.
코땀 눈물. 아, 아 진짜 하지 마.
템템님 오 분만 채팅창 꺼주시면 안 돼요? 너 지금 농사 낚시하면서 지금 채팅창만 보고 있지?
어, 코코코코코코 슈퍼 코클.
이, 아, 이, 아 이게, 이게 존나 아, 아, 악순환인 게 탬탬버린 한번 웃음 터지면 뭘 봐도 웃기거든? 지금 어거지로 코 붙이는 거야. 지금 다 웃어주고 다 읽으니까 지금 이거 내가 보기에 안 끝나 제가.
코코코코코코코
슈퍼 코클.
코클림. 아 슈퍼 코클림.
내가 만든 코끼. 너를 위해 구웠지.
아니, 솔직히 코렛트 너도 웃고 있잖아.
웃겨서 웃는 게 아니라 어이없어서 웃음이 나오는 거야, 님들?
우리 코북선 다른 애들 코코.
야, 템청자 너네 채팅 그만, 그만 쳐라 진짜.
우린 코북선 다른 애들 콩콩 그냥 콩콩.
코코. 아 이제 더 웃길 거 없다 진짜 솔직히.
아 진짜 다 나왔어 솔직히.
이제 진짜 다 나왔다 인정?
아 인정.
아 고고고.